실리프팅이 땡길 때는 자보실. 자보실로 땡겨요. 자보실. 리프팅이 고민일 때 자보실. 자보실을 만나보실 시간. 탱탱. 늘어지고 처진 피부 고민하지 말아요. 탄력 up. 실리프팅이 땡길 때 자보실. 자보실로 땡겨요. 탱탱. 실리프팅이 땡길 때 자보실.
선물 주시는 거예요? 자보쇼츠 스타터팩 왔네요. 더블 메쉬 구조로 되어 있어서 눈밑이나 팔자주름, 마리오넷 라인 개선에 효과적이어서 주문하게 됐습니다. 기존에 사용하던 거는 이제 스프링으로 돼 있거나 빗자루처럼 옥수수 수염처럼 가는 콜라겐 실이 모여져 있는 거였는데, 이것은 이제 더블 메쉬 구조로 되어 있어서 콜라겐 합성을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. 기존의 실보다 더 개선된 더블 메쉬 구조의 자보쇼츠 청담 엔샤인에서 만나보세요.